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믿음의 길로 여러분의 날마다의 삶이 주 안에 복되고 풍성한 은혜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지난 주일날 저녁 예배에 이제 온 성도들이 전국으로 고향을 찾아 떠나고 많지 않은 우리 성도들이 저녁 예배를 드리면서 그날은 또 첫 주일이기 때문에 다드림 찬양단이 찬양을 인도했어요. 다드림 찬양단 중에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여러 명이 있는데 다른 아이들은 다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집에 가고요. 우리 혜미가 혼자 주일학생으로는 유일하게 남아서 찬양을 하더라고요. 그러는데 그 찬양 중에 이제 오늘 제가 말씀을 준비하고 있던 본문의 말씀이 나오는 그런 찬양이 있어요. 그 찬양을 제가 들으면서 또 한복을 입고 이쁘게 찬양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너무 이뻐가지고, 혜미야, 다음 주일날 목사님이 이 성경으로 설교를 하니까 너 그 찬양을 한번 특송을 한번 해라. 그래서 오늘 나왔어요. 이제 우리 혜미 나와서 찬양하겠습니다. 자, 나와서 이제 찬양하겠습니다. 나와 임마. 인사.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의
아멘. 여러분, 진정한 신앙생활의 첫걸음은 나를 지금 찬양한 것처럼 십자가에 못 박는 이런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이전에 내가 그대로 살아있는 상태로는 참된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옛날 우리 외할머니가요, 우리 어머니의 강력한 전도를 받아가지고 교회를 나오시기 시작을 했어요. 제가 어린 시절이었는데 기억에 남아서 우리 형 누나들과 참 막 웃고 그랬던 기억이 뭐냐면, 목사님이 이제 이렇게 심방을 오시잖아요. 그러면 반가우셔가지고 뛰어나가요. 맨발로 뛰어나가시면서 목사님 앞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합장하는 거예요. 옛날에 그 절에 가서 돌덩이 부처 앞에 인사하는 것처럼 합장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많이 웃고 그랬는데, 교회를 다닌다는 이런 생활을 하시면서도 옛날에 믿던 그 종교를 완전히 버리지를 못한 그런 잔재겠죠. 어떤 할머니가 예수를 믿게 됐어요. 교회에 가서 목사님 설교에 범사에 감사해야 됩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며 살아야 됩니다. 이런 설교를 듣고 은혜가 됐어요. 그래, 짜증나고 불평하고 원망한다고 그래서 세상에 되는 것도 아니고 감사하며 살아야 된다. 맞다. 이래가지고 늘 입만 열면 감사, 감사 이렇게 사셨는데요. 어느 날 장날 장에 갔다가 마을 입구에 들어가다가 보니까 동네에서 불이 났는데 연기가 올라가는 걸 보니까 자기네 집 쪽이에요. 달려가서 봤더니 정말 할머니의 집에 불이 난 거예요. 덜썩 주저앉으면서 나무나미타불 이랬대요. 교회를 다니기는 하면서도 옛날에 그 믿던 종교를 아직까지 버리지 못하고 결정적인 때는 마음속에서 나타나는 그런 것이지요.
우리들의 주변에도 보면요, 신앙생활을 한다 그러면서도요, 예배도 자세가 그렇고요, 하나님 앞에 또 예물을 드리는 것도요, 무당을 찾아가고 점쟁이를 찾아가서 어떤 그거 하고 나서 복채를 이렇게 드리는 같은 이런 마음으로 이런 자세로 주님 앞에 예배도 드리고 예물도 드리는 이런 분들이 없지 않아 많이 있어요. 옛날에 따르던 옛날에 섬기던 그런 거 완전히 버리지 못하고 내가 신앙의 길을 걸어간다라는 이런 분들 의외로 많이 있어요. 오늘뿐만 아니라요, 사도 바울이 이 갈라디아서를 기록할 당시에도 이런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성경을 보면 나옵니다. 사도 바울은 철저한 복음주의자 아닙니까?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지고 구원을 받는다. 사도 바울은 철저한 복음주의자예요. 16절 한번 여러분 보십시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그런데 말입니다. 이 바울이 다른 지역에 전도를 하러 가면서 이 갈라디아 교회를 잠깐 비운 사이에 거짓 교사들이 조용히 들어왔어요. 오늘로 얘기하면 세상을 소란하게 하는 구원파 같은 사이비 종교들, 신천지 같은 이단들, 이런 것들이 조용히 들어와가지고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미혹하는 거예요. 복음, 예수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맞다 이러면서 유혹을 하니까 이 미혹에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넘어가가지고 옛날의 생활로 다시 돌아가요. 예수를 버리고 행함으로 다시 돌아가는 이런 안타까운 모습, 변질되는 신앙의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이 소문을 사도 바울이 멀리서 그 소식을 듣고 마음이 너무 아파서 쭉 내려가면 3장 1절에 이렇게 말해요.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책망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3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꾸짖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주님으로부터 이러한 책망을 받지 아니하도록, 나의 신앙이 변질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내 안에 예수님만 모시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오늘 본문 20절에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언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언가를 우리에게 명쾌하게 찝어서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 오늘 우리 혜미가 찬양한 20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한번 이 찬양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여러분, 묵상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이 찬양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날 사랑하사 자기 못 버리신 예수 위해 산 것이라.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참된 신앙생활의 첫걸음입니다. 바울은 사울이라고 하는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비로소 예수님의 선지자로서의 제자의 삶을 살게 됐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도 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나와 여러분의 구세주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핵심입니다. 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함임을 믿는 이 믿음의 성도들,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비결이며 이것이 우리 성도들의 실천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뭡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이 말씀을 가지고요, 연초에 이 말씀 한 절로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기억이 나시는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게 뭐예요? 내가 이전에 좋아하고, 내가 이전에 즐거워하고, 내가 이전에 의지하고, 내가 이전에 행하던 잘못된 모든 것들을 이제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내 마음의 주인 되었던 나의 삶의 모든 것 이제는 다 버리고 예수님 내 마음에 모셔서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 되셔서 나의 삶을 인도하시고 내 삶을 주장하시고 이끌어가시는 이 삶이, 이게 예수 믿는 삶이에요. 성전에 예배드린다 그리고 왔다 갔다 하는 이것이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옛사람 죄악된 삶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내 속에 예수님을 주인 삼아 이제는 예수님이 주인 되어 나의 인생을 주장하시고 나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 삶을 사는 것이 신앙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진정한 예수님을 오늘 나는 믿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요. 누가복음 8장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가 나옵니다. 이 여인은 일곱 귀신 들린 자입니다. 절망입니다. 처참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그 모든 것을 못 박아버릴 때 예수로 인하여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 2장에 보면 모세가 나오고요. 신약의 대표적인 인물 가운데 베드로가 나오잖아요. 두 사람의 공통적인 것이 뭐냐면 혈기가 많았다는 거예요. 성질이 급했다는 거예요. 참지 못했다는 거예요. 감정이 일어나면 그대로 폭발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모세 같은 사람은요, 화가 난다고 자기 민족을 싸우는 이방 애굽 사람을 그 자리에서 때려서 죽게 해요. 살인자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잡으러 온 로마의 군인의 귀를 가지고 있는 칼로 잘라버리는 이런 불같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십자가의 옛생활의 모든 것들을 못 박아버릴 때 나라와 민족을 인도해내는 지도자가 되고 수많은 영혼을 예수님 앞으로 인도해내는 대전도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옛생활, 옛삶의 모든 더러운 죄악된 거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면 우리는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이 되시고 나를 주장하시며 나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나의 옛사람을 십자가에 완전히 못 박아버릴 때 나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더 아름답고 더 복되고 더 은혜롭고 더 풍성한 삶을 예수 안에서 살게 된다, 이런 말이죠. 옛사람을 십자가에 완전히 못 박을 때 하나님의 영 성령이 내 안에 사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내 안에 사심으로 내 마음의 주인이 되실 때 나의 인생은 나머지의 삶이 복되고 은혜와 풍성한 삶이 된다는 거예요. 옛날 시골에 가면 모든 동네 사람들이 함께 사용하던 공동 우물이 있습니다. 저희 어린 시절에 동네에도요, 동네 논 가운데 우물이 있었는데 공물샘이라고 그랬어요. 온 동네 사람들이 아침 저녁으로 기어가고 낮에는 빨래도 하고 아줌마들이 와서 그러는데도 아무리 가물어도 물이 마르지 않은 아주 좋은 샘물이었거든요. 그런데 1년에 한 번씩은요, 동네 청년들이 팔을 걷어붙이고 청소를 해요. 그 깊은 우물 속에 들어가가지고요, 전부 다 씻어내고 있는 것들을 주워내는데, 나오는 것이 보면 바가지 깨진 것도 나오고 깡통도 나오고 보리쌀 썩은 것도 나오고 파란 이끼들 더러운 것들도 막 나오고 온갖 잡쓰레기들 나무 조각으로 해서 나와요. 심지어는 찢어진 고무신도 나오더라고. 어떤 놈이 던졌는지 거기다가.
이것을 전부 쓸어내고 청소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새로운 물이 퐁퐁퐁퐁퐁퐁 솟아올라서 가득 차면요, 이전보다 훨씬 더 깨끗하고 먹어서 시원하고 물맛도 좋아지는 이런 것들을 경험했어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지저분한 쓰레기 같은 죄악된 모든 것들 전부 이제는 우리가 성령으로 청소해내야 돼요. 다 끄집어 버려야 돼요. 그러면 이제 우리의 마음속에서 주님의 성령이 퐁퐁퐁퐁 솟아올라서 우리의 삶이 이전보다 더 아름답고 더 복되고 풍요로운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속사람이 변하지 않고 일시적인 감정에 휩쓸려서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신지 알아요? 회칠한 무덤 같은 놈들아, 이렇게 꾸짖으셨어요. 혹시 오늘 나와 여러분의 모습을 주님이 보시면 이런 꾸짖음이 없으실까 하는 이런 생각을 해봐요. 우리는 철저하게 내 자신을 죽이는 일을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성령께서 나의 주인 되셔서 나를 주장하게 하시고 나의 걸음을 인도하게 하시는 삶을 주님 앞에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안에 새로운 삶을 사는 우리 성도들은 나머지의 삶은 하나님이 나에게 덤으로 주신 삶으로 알아서 감사하며 주님을 위하여 사는 아름다운 인생이 되어야 될 것이에요. 뉴질랜드에 가면 피지 원주민들이 있다 그러네요. 책에서 읽었지 저도 본 바는 없어요. 뉴질랜드 피지 원주민들이 있는데 굉장히 원시인들이래요. 그 마을에 가면 마을 중앙에요, 킬링 스톤이라고 하는 죽음의 돌이라고 하는 커다란 돌이 있대요. 그런데 그 돌에는 피가 엉켜 있고 살점도 묻어 있고, 그런데 그걸 그대로 놔둔대요. 그래서 조금만 죄를 짓고 잘못하는 동네 사람이 있으면요, 붙잡아다가요, 마을 사람들의 이름으로 그 바위에다 꽁꽁 묶어놓고 때려가지고요, 죽을 때까지 때려서 죽이고 죽이고, 그러면 그 피가 치우지도 않고 튀긴 살점 그대로 붙어있는 이런 흉악스러운 바위가 있어가지고 죄를 지면 죽는다, 이런 경고로 그냥 둔다네요. 그런데 이 지역에 선교사님이 들어가서 예수의 복음을 전함으로 그 무지했던 모든 것들을 이제는 다 버리게 하고요, 예수 믿는 마을이 됐대요. 그래서 이제는 선교사님이 예수를 믿고 세례식을 그 돌멩이 앞에서 꼭 하면서 이런 설교를 한다고 합니다. 당신들의 옛사람은 이제는 죽었습니다. 이제 당신들은 덤으로 사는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은 살아도 죽어도 예수님을 위하여 살고 죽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이렇게 설교를 했다 그럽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 앞에 이런 정신으로 살아야 됩니다. 정말 내가 예수로 인하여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내 구원받은 이후의 삶은 덤으로 사는 인생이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오늘 말씀처럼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아멘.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계신 예수로 인하여 사는 이런 삶을 주님 앞에 살아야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만 남은 삶을 주님과 함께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에서 이탈하면 안 됩니다. 이제는 믿음에 이탈하면 우리의 영은 죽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이 죽는다는 것은 영원한 지옥의 멸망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성도들은 죽어도 살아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삶을, 믿음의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물고기가 밖의 세상이 궁금해서 더 아름답고 좋겠지 싶어 뛰어나오면 물고기는 죽는 것처럼 우리가 옛사람, 옛생활 그것이 그리워서 뒤돌아보고 끼웃거리고 뛰어나가 예수 밖으로 세상을 향하여 나가면 우리의 영혼은 죽는 것이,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아멘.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으로 살면 인생길 걸어가는 동안 한 번도 어려움이 없고 장애물이 없고 고통스러운 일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 일이 생길지라도 믿기 때문에 믿음의 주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모든 장애물을 거둬주신다는 거예요. 어려운 문제를 바꿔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장애물이 변하여 축복의 디딤돌이 되고 어려운 문제가 변하여 감사의 조건이 되는 은혜 속에 우리의 가는 인생길이 복되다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 안에 복된 삶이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정말 내가 예수를 믿는다 그러면서도 아직까지 옛날에 내 모습 그대로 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지 못한 내 삶의 부분들이 없는지를 점검하여 돌아보시고, 정말 내 마음 예수님이 주인되어 나의 인생의 길을 핸들링하며 걸음을 인도하시는 은혜의 아름다운 신앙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내 자신 점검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어려운 일이 변하여 감사가 되고 장애물이 변하여 축복의 디딤돌이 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우리의 삶 속에 누리며 사는 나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존귀하신